안녕하세요. 안갑수입니다. 오늘은 고구마 크림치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 차 고구마 크림빵 일 차 반죽을 한 거를 선치를 주겠습니다. 자, 고구마 크림치즈 성형하겠습니다. 자, 스틱으로 어차피 길게 좀 밀어야 되니까, 자, 램보를 사용해서 발효를 줘, 살짝 줬기 때문에 밀기는 아마 편하실 겁니다. 너무 강제로 밀어지면 표면이 찢어지고 확실히, 확실히 모양이 표현이 안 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밀어 놓으시고 하신 다음에 자, 밀으신 다음에 자, 올리브를 살짝 발라주시고, 나중에 접착할 때 훨씬 더 접착력도 좋아지고 가루도 없어지고 좋습니다. 미리 준비한 고구마 크림.
예. 네. 확실히 우유물을 발라서 이렇게 좀만 대도 접착력이 좋아서 잘, 잘 도마야지 잘 속 내용물이 이제 바깥으로 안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쁘게 갖다 딱딱 붙여도 그냥 붙습니다. 이게 그래서 우유물 칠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네, 바로 그냥 접착력이 바로 돼버리니까 네. 역시 자, 당겨서 살짝 네. 베이글 모양, 베이글 모양. 자, 대부분 다 긴 빵만 있어서 요것만 좀 특이하게 베이글 모양으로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넣으시면은 충전물이 골고루 들어오겠죠? 네. 자, 보세요. 자, 그래서 살짝만 좀 조금 더 길게 밀어서 밀어서 자, 여기다가 살짝 하나 돌려주시고, 그렇죠? 충전물 있는 거죠. 다시 다시 끼워주신 다음에 그대로 끼워서 분리가. 자, 그러면은 요렇게 모양이 다 일정하게 나오겠죠, 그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짧죠? 조금 더 길게 밀어 피신 다음에 자, 밀어 피시고, 소분은 그냥 기존에 있는 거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신 넣어 놓으시고, 뭐 찍어야 되니까 우유물. 우유물은 살짝 계란 하나 타서 쓰셔도 좋습니다. 그래야 접착력도 좋고 색깔도 예쁘게 잘 나오고. 자, 이렇게 골고루 잘 바르신 다음에 그대로 살짝 살짝 찍어주세요. 너무 많이 찍지 마시고. 예. 그리고 펜이 살짝 꽉 누르지 마시고 살짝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시고 살포시 찍어서 주시고, 이 우유물을 골고루 바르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잘 찍혀요. 얘도 조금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네 개씩 해.
댕글 댕글 돌려주고 아몬드 크림 댕글 댕글. 너무 많이 짜지 마세요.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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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이렇게 포인트로 싹 뿌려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데코스노. 이게 데코스노를 뿌리시면은 확실히 터져서 모양이 예뻐요. 기왕 굽는 거하고 데코스노 이렇게 토핑에서 톡 뿌려주시면 더 틀립니다. 네네네. 자, 요 빵은 자 고구마 크림치즈, 원래 명칭은 유에프오였습니다. 제가 충전물하고 토핑을 약간 병행에 응용해서 만든 빵입니다. 근데 유에프오를 했을 때는, 비스켓을 했을 때는 손님들이 반응이 없었는데, 이게 소보로하고 아몬드를 이렇게 찍어서 토핑했더니까 비주얼도 좋고 맛도 좋아서 손님들은 인기 좋습니다. 고구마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다양한 빵 만들어 보시고, 요거 정말 강추입니다. 예, 한번 드셔보시고 만들어 보세요.